안녕하세요. 코진입니다. 채널명은 주식 이 새끼 저 새끼 할 때 그 새끼가 아니고 주식으로 삼시세끼를 해결하자라고 해서 새끼, 그래서 주식 새끼 미코진인데 제 입으로 또 미라고 하기가 또 그래서 그냥 코진이라고 하겠습니다. 매번 자주 영상을 올리려고 해도 찍어야지 올려야지 하는데도 면목이 없습니다. 오늘은 5월 결산으로 인사드립니다. 제가 저번 달에 언급했던 종목들 다 좋게 시세가 나서 찌끄레기들 몇 가지 마무리 지었고요. 저번 달에 제가 왜 주력으로 한다라는 종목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 메디톡스 주력으로 한다고 했던 그 메디톡스를 5월 22일, 정확하게 날짜가 기억이 안 납니다만은 아마 그쯤에 제가 메디톡스는 <clears throat> 거의 올 매도는 아니고 거의 매도를 확정 지었습니다. 수익률은 한 40%? 딱 깨놓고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솔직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메디톡스와 관련돼서 관심이 있으셔서 이 영상을 보신다면 딱 깨놓고 말씀드릴게요. 이미 이제 매수하신 분도 계실 것이고, 또 매수할까 말까 생각 중이신 분들도 계실 것이고, 그냥 딱 그냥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절대 제 말을 전적으로 믿으실 필요도 없고 그냥 참고, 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의견이다라는 것만, 어차피 그거 들으려고 들으셨지 않습니까? 전 그렇게 생각해요, 여러분. 솔직히 딱 깨놓고 말해서, 예? 주식이라는 건 뭡니까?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파는 거잖아요. 5월 22일에 메디톡스와 관련돼서 사실상 1차 소식은 나왔다라고 봐졌기에 저는 그 시기에 거의 매도 처리를 했습니다. 어떤 이야기였냐면 이제 그 법원에서 결정이 나지 않았습니까? 그렇게도 말이 많았던 메디톡스의 메디톡신이죠. 판매 재개 결정이 났죠. 사실 우리가 그거 바라보고 기술 반등 보고 들어온 거 아닙니까? 물론 이제 저점에서 하락할 때 이제 매수하신 분들은 그래요. 거기서 끝난 거예요, 메디톡스는. 예? 그러니까 1차의 시세는 끝났다라고 저는 봐졌기에 대웅으로 이직한 그 전 메디톡스의 전 직원의 발언으로 인해서 모든 게 시작됐고, 그로 인해서 주가는 계속해서 하락을 했습니다. 허무하게 끝났다고도 봐지겠지만 우선은 1차적 기술 반등이 나오고 난 이후에 5월 20일경에 법원으로부터 최종 결정은 아니고 이제 결정이 났죠. 자, 여러분 이제 거기에서 사실상 메디톡스의 1차, 2차 시세는 끝났다. 그럼 나머지 이제 남은 시세가 있는데 그게 이제 6월 4일, 6월 5일의 결정인데, 냄새가 나요, 메디톡스가. 첫 번째 청문회 하자고 했더니 어떤 핑계로 인해서 청문회가 미뤄졌었죠. 그리고 두 번째 희한하게 공교롭게도 청문회를 두 번째로 개시를 시작한 그날 법원의 결정이 났습니다. 그러면 이제 식약처 입장에서는 그래 이제 두 번의 청문회를 끝내고 이제 결정만 남은 상태인데 청문회 입장에서 또 미뤄요. 한 번 더 청문회를 하겠다라고 합니다. 그게 6월 4일이죠. 우습죠? 그쵸? 6월 5일에 ITC 결정이 나지 않습니까? 예비 판결이. 여기서부터 이제 식약처에서도 자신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제 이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식약처 입장에서도 뭔가 이제 솔직히 그렇잖아요. ITC 판결은 거의 이제 국내, 그러니까 내수 시장에서의 결정은 법원 결정이 사실상 마무리 지은 것이고, 그래서 거기에 대한 시세는 5월 22일에 다 난 거고, 다음 시세가 이제 ITC 판결인데, 그 ITC가 예비 판결이라고 할지라도 그 판결의 파급력은 해외의 메디톡스를 알리는 결정적인 팩터가 되는 건데, 근데 이제 그거를 가지고 만약에 식약처에서 엎질러져 버리면 그야말로 커가는 국내의 기업을 식약처에서 짓밟았다. 해외에서 자랑스럽게 자랑할 수 있는 기업을 식약처에서 짓밟았다. 그런 그 과오가 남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그냥 노벨 소설입니다. 노벨 소설입니다. 그래서 식약처도 그 시기를 눈여겨봐주는 것이 아니냐. 어차피 6월 4일에 청문회를 할지언정 6월 4일에 바로 청문회 결과가 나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눈치껏 적당한 선에서 마무리를 지으려고 시간 끄는 것이 아니냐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 각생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물론 저도 마찬가지로 기다려서 6월 4일, 6월 5일에 시세를 봐서 그때 매도 처리를, 물론 ITC 판결이 확실히 뭐 메디톡스에 이롭게 난다라는 건 저도 모르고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어차피 주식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기대치로 올라가는 거예요. 회사의 사랑에 빠지면 안 됩니다. 나의 부를 형성시켜줄 주식은 거기에 대한 수단일 뿐이지 주식의 사랑에 빠지게 되면 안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무리 메디톡스가 장래성이 있고 그래 좋아요. 이제 뭐 내수 시장에서 판매할 수 있는 법원의 결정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해외에서 ITC 판결이 물론 메디톡스에 이롭게 났다고 칩시다. 자, 그렇다고 할지언정 과연 작년이었죠. HLB처럼 주가가 치솟을 수 있느냐. 치솟을 수도 있겠지요. 네, 확신은 없다. 물론 주가는 6월 4일, 5일에 어떤 그 분위기에 따라서 요동은 치겠지만 그게 본격적인 치솟을 정도의 주가의 메리트가 있겠냐. 메디톡스의 장래성은 밝습니다. 그러나 어디까지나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돈보다 소중한 게 시간이고 시간은 돈으로 살 수 없기에 그렇게 메디톡스 자체 회사의 장래는 밝을지언정 주식 투자로서의 시간으로서는 좀 많이 걸릴 것 같다. 그래서 저는 5월 20일경에 5분의 4 정도를 주식을 매도를 했고 6월 4일, 5일의 흐름을 봐서 최종 매도를 확정 지을 예정입니다. 어차피 저는 이제 뭐 무겁진 않아요. 거의 다 털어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메디톡스를 일단은 회사의 장래는 밝을지언정 투자 입장으로서는 중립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이제 5월에 거래했던 종목이 두산퓨얼셀, 두산퓨얼셀. 기르면 안 돼요. 제가 5월 투자에서 후회가 되는 게 바로 두산퓨얼셀입니다. 예? 아니 기관이 그렇게 매수를 했잖아, 코진아. 그런데 너는 왜 그렇게 섣불리 매도를 했니? 코진이 너 혼 좀 나야겠다. 여러분 매수도 잘해야 되지만 매도도 정말 잘해야 돼요. 예? 왜 제가 그렇게 빨리 팔았을까요? 예? 후회가 됩니다. 두산퓨얼셀 호재 많아야 만발이죠. 테마 정부 정책과 관련돼서도 연결되어 있죠. 또 수소 연료하고도 연결되어 있죠. 그러나 그건 어디까지나 테마고 6월에 두산에서 확정이 아니고 두산솔루스랑 두산퓨얼셀을 매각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계획이 6월에 나온다고 했는데 기관이 그렇게 사들이는데 코진이 너 왜 그렇게 빨리 팔았어? 세 번째로는 케어제나. 여러분 죄송합니다. 저희 간만에 역점하겠습니다. 두산퓨얼셀도 그렇고 케어젠도 그렇고 매수는 잘 했는데 매도를 이제 시빡하게 팔아가지고, 아 왜 그렇게 케어젠 그렇게 그래 그렇게 좋은 소식이 이제서야 밝혀져가지고.
응? 그렇게 올랐니? 너 7만 원을 그렇게 뚫어버리니 너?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6월에 이제 주력으로 생각하는 종목이 있는데, 한진중공업이라고요. 괜찮아 보이는데요. 연내 매각 짓는 데잖아요. 그러니까 매각하는 건 좋은데, 근데 그건 내 알 바 아니고, 한진중공업 말이에요. 몸값이 이빠이 올랐어요. 아주 관리를 잘했어. 성형 잘했어. 이제 몸값이 올라갔어. 애가 아주 실력도 좋아졌어. 그래서 한진중공업이 몸값이 이빠이 올랐는데, 문제는 이제 매각 가격이죠. 이제 만약에 매각 가격이 모르겠습니다. 수일 내에 한진중공업이 시세를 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중기적으로 보고 있어요. 보고 있고, 한진중공업 몸값이 올랐고 매각 가격이 이제 가장 중요시 되는데, 만약에 매각 가격이 지금 주가의 5,000원대다. 그러면 조시 되는 거고, 근데 몸값이 올랐는데 매각 가격을 좀 높이지 않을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이 기대감이에요. 5,000원 갈까? 6,000원으로 할까? 7,000원으로 할까? 10,000원 이상으로 할까? 그런 기대감. 다 기대감이에요, 여러분. 메디톡스도 기대감이에요. 기대를 다 했다 이거예요. 6월 4일, 5일까지 그 기대감이에요. 두산 퓨얼셀도 기대감이에요. 두산이 매각할 수 있다더라라는 기대감이에요. 그죠? 케어젠 실적이 좋아지고 재무적으로 건전해져서 튼튼한 회사가 되고 신약 개발에 성공할 수 있다고 하더라. 현금 배당을 줄 정도로 충분하게 강한 회사다. 앞으로 장래가 좋을 거다라는 그런 기대감이에요, 여러분. 한진중공업도 매각 가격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이에요. 그런 기대감을 다하면 우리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버리는 겁니다. 바빠요. 계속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곧 이사를 앞두고 있어서 이것저것 준비한다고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